자, 경기 시작했고요. 패스추리가 공을 잡았습니다. 자, 조마팀의 예선전은 1, 2경기였습니다. 아, 좋아요. 둘 다 2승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패스추리가 네. 아, 3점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들어갑니다. 패스추리 공격, 레이업 들어갑니다. 3분 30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한번 던져보는데요. 자, 3점, 3점 잡았고요. 자, 돌아서 던져보는데 들어갑니다. 자, 링 맞았고 다시 14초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2구도 좋아요. 아, 들어갑니다. 조마 2초, 2초 쏴야 돼요. 아, two shot. 자, 그리고 2구째 2구도 들어갑니다. 오우. 자, 패스 득점 인정. 좋아요. 3점. 자, 조마 뺏어냅니다. 앞쪽에 잘 줬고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자, 패스트리 이정영 득점. 자, 들어갑니다. 조마. 레이업 들어갑니다. 조마. 자, 파고들면서 다시 잡았고요. 3점 들어갑니다. 자, 돌아서 plus one. 아하. 자, 2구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와! 좋아요. 아, 들어갑니다. 좋아요. 3점. 아, 들어갑니다. 30번이요, 지금. 자, 빼내 오고요. 2분 채 남지 않은 3쿼터. 아, 들어갔어요. 3점 들어갔어요. 자, 2구. 좋아요. 자, 조마. 돌아서 들어갑니다. 자, 조마가 한 번 더 달아나고요. 자, 조마 3점. 링 맞고 리바운드 다시 한번 조마입니다. 3점. 와. 조마 잡았고요. 앞쪽에 뛰고 있습니다. 레이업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승부의 쐐기를 박을 수 있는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면서 5초, 4초, 2초. 네, 이렇게 돼서 조마가 오늘 7부 리그 우승팀, 그리고 패스츄리가 준우승팀이 되겠습니다. 경기 종료.